I've been thinking about the good times. I've been sleeping through the long nights. I've been shining in the sunlight. I've been thinking how I'm alright. There's a reason for my feelings. There's a reason why I'm healing. Yeah.
네, 안녕하세요. 뚱이다육입니다. 오늘은 목요일이죠. 와, 오늘도 날씨가 진짜 굉장히 덥습니다. 정말 밖에 나오자마자 이렇게 뜨거운 열기가 아주 <laughs> 정말 밖에 나오기 싫게 만든답니다. <laughs> 지금은 점심을 먹고 지금 잠깐 시어머님께서 오셔가지고 아이를 데리고 나가셨어요. 그래가지고 시간이 잠깐 나가지고 이렇게 낮에 오늘은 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아, 진짜 날씨가 너무 덥네요. 낮에는 <laughs> 정말 영상 찍기도 굉장히 <laughs> 힘든 날씨 같아요. 네, 오늘도 예쁜 아이들 소개해 드릴 건데요. 오늘도 뭐 대품 아이들이랑 이렇게 큰 세트 아이들, 이렇게 세트 아이들 소개해 드릴 거고요. 오늘도 잘 예쁘게 잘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아이고요. 이 아이는 굉장히 크죠. 이렇게 큼지막한 대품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개당 10만원짜리 대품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엄청 사이즈가 크고요. 이렇게 가격 대비 괜찮은 사이즈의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다리는 통다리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크죠. 아우, 너무 큽니다. 그죠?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는 아이인데요. 이렇게 사이즈 먼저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가요. 이렇게 사이즈가 먼저 보시면 입구가 22 정도 나옵니다. 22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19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이런 좋은 사이즈의 대품 아이고요. 이 아이는 개당 가격 10만원짜리 아이입니다. 이렇게 원형으로 되어 있고 통다리로 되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앞에 꽃이 빨간 꽃, 노란 꽃, 핑크 꽃 이렇게 꽃이 5송이가 이렇게 붙어 있네요. 큰 꽃 2개, 작은 꽃 3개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가까이서 한번 꽃 사이즈 보여드릴게요. 예쁘죠? 이렇게 이런 아이들입니다. 한번 돌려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인 색감은 약간 어두운 톤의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블랙에 약간 파란 느낌도 나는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고 이렇게 다리에 이렇게 터널 같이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대품 아이들은 정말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이 아이들 키핑장에 한번 놔보세요. 굉장히 예쁠 거예요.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 이 아이도 이렇게 키핑장에 놓기 좋은 딱 좋은 이런 아이들 이렇게 10만원에 이 아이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너무 좋죠. 이 아이 사이즈 진짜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진짜 보시면 흙이 엄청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엄청 넓죠. 이렇게 두 손으로 겨우 들 수 있는 이런 아이고요. 이렇게 물구멍도 굉장히 크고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큰 아이, 개당 10만원짜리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네, 다음 아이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대품분인데 이 아이도 똑같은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또 색감이 이렇게 붉은 느낌이 나는 아이고요. 이렇게 나무가 한 그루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약간 베이지 톤의 나무가 이렇게 붙어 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고요. 이 아이는 다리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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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어 있네요. 예쁘죠? 이렇게 붉은 느낌이 전체적으로 나는 아이고요. 사이즈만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는 사이즈가 22, 이 아이도 22 정도 나오고요. 높이가 20 정도 나옵니다. 굉장히 사이즈 좋죠? 이렇게 좋은 아이 10만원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인 느낌은 빨간 느낌이에요. 이렇게 빨간 느낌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뒤에는 좀 핑크, 청록색, 베이지 톤 이렇게 살짝 들어가 있는데 또 뒤에 느낌은 또 다르네요. 그죠? 앞에는 또 빨간색인데 뒤에는 또 아이보리에다가 핑크, 청록색 색깔 이렇게 표현되어 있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뒤에가 반전이 있는 아이고 이렇게 앞에는 이렇게 빨간 느낌이 또 나는 아이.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앞에를 나눴어요. 이렇게 앞쪽에 이렇게 붙이면서 이렇게 앞쪽에 선을 이렇게 그으면서 이렇게 나눠놨어요. 이렇게 앞쪽으로. 너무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정말 좋은 아이. 이렇게 와, 진짜 크죠? 화면에 다 담기가 힘듭니다. 너무 커가지고. 이 아이들은 정말 포장하기도 엄청 힘들어요. 엄청 힘든 아이들이고 그래도 저는 포장 꼼꼼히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laughs> 한 바퀴 더 돌릴게요. 예쁘죠? 여기 뒤에는 또 이런 느낌. 뒤에는 이런 느낌이고 또 앞에는 반전에 빨간 느낌. 이렇게 빨간 느낌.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키핑장에 두기 딱 좋은 이렇게 멋진 아이들. 네, 요 아이 개당 10만원입니다. 대품 아이들은 요 두 아이 소개해 드릴 거고요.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들은 요렇게 묶어봤습니다. 빨간색 통다리 화분 두 개랑 이렇게 프릴 화분 하나, 이렇게 원형 프릴 화분 하나 이렇게 해서 세트로 묶어봤습니다. 이거 예쁘죠? 요 세트 하셔가지고 원래 92,000원인데, 94,000원인데 90,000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94,000원짜리 세트인데 90,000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양쪽 아이들 35,000원씩이고요. 요 아이 24,000원짜리에서 90,000원인데 90,000원에, 94,000원인데 90,000원에 해서 드리겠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아요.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빨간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빨간 색깔. 이렇게 통 굽다리는 이렇게 통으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살짝 사각이에요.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는 아이, 빨강색인데 굉장히 예쁘죠? 사이즈도 엄청 좋습니다, 여러분. 사이즈 보시면요, 13 나옵니다. 13 나오고요. 높이도 13 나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죠. 35,000원짜리 아이인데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통다리로 되어 있는 아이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24,000원짜리 아이죠. 이 아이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청록빛감에 이렇게 하얀 색깔 톤이 이렇게 들어간 아이인데요. 앞에 꽃이 이렇게 붙어 있으면서 위에는 약간 프릴프릴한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정면으로 봐도 예쁘지만 이렇게 위에서 봐도 정말 예쁜 이런 프릴프릴한 아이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색감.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이렇게 잘 어우러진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넓어져 가지고 일단 이렇게 재면 14가 나와요. 이렇게 잴게요. 내경으로 재면 9 나옵니다. 높이가 12 나옵니다. 사이즈 좋죠? 이 아이도 이렇게 다육이 심어 놓으면 이 프릴 아이들이 굉장히 잘 받쳐주면서 엄청 예쁘답니다. 이렇게 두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세 번째 아이도 빨강 느낌의 이런 통다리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지 않나요, 여러분? 그죠? 살짝 사각이고요. 14 나옵니다. 이 아이는 더 넓네요. 아까 그 아이는 13이었는데 이 아이 14 나오고 14 곱하기 13 나옵니다. 이 아이 굉장히 좋죠, 사이즈. 이 아이는 이렇게 통다리에 구멍이 뻥 뚫려 있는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색감 너무 예쁘죠? 빨간색 느낌. 이렇게 3개 하셔가지고 94,000원인데 90,000원에 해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이렇게 묶어봤습니다. 이 아이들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24,000원짜리 아이들 4개 묶어서 96,000원입니다. 96,000원짜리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96,000원인데 제가 요 아이가 사이즈가 끝에 아이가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작게 나왔어요. 좀 작게 나와서 요 아이 그냥 6,000원 빼드려서 90,000원에 요 아이들도 90,000원에 이렇게 세트 4개 세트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예쁘죠? 또 지금 제가 방송 찍는데 또 비행기가 또 지나갑니다, 여러분. 아, 비행기 너무 시끄럽습니다. <laughs> 이 아이들은 지난번에도 보여드렸던 신상 화분인데요. 요즘에 요런 식으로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앞에 꽃이 하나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프릴프릴한 느낌의 이런 아이인데요. 완전 프릴은 아니에요. 완전 프릴은 아니고 이렇게 주물른 듯한 느낌, 약간 프릴프릴한데 주물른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이 아이는 입구가 9.5에서 10 정도 나오고요. 요렇게 재면 조금 넓어져가지고 13 정도 나와가지고 14 정도 나와가지고 내경 재겠습니다. 내경은 10 정도 나옵니다. 높이가 10에서 11 정도 됩니다. 이 아이는 색감이 약간 갈색 느낌에다가 이렇게 연두빛이 살짝 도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연두빛이 흘러내리는 듯한 이런 느낌이죠. 굉장히 예쁘죠. 이렇게 녹색빛이 흘러내리는 듯한 느낌. 갈색에다가 녹색빛이 흘러내리는 듯한 이렇게 너무 멋지죠. 이 아이는 이렇게 이렇게 멋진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두 번째 아이는 이렇게 연두빛감, 인기 많은 연두빛감입니다. 이 아이는 꽃이 이렇게 오른쪽에 붙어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붙어 있고요. 보시면 이렇게 프릴프릴한 느낌인데 완전 프릴은 아니죠. 보시면 이렇게 많이 주물른 듯한, 입구를 많이 주물른 듯한 느낌입니다. 이렇게 연두빛의 아이고요. 이렇게 예쁘죠? 네, 너무 예쁩니다. 그죠? 이렇게 이 아이도 사이즈는 다 비슷비슷할 거예요. 이 아이도 이렇게 재번 13 나오는데요. 내경으로 다 재드릴게요. 10 나옵니다. 높이 11 나옵니다. 네, 이렇게 연두빛의 아이. 세 번째 아이는 청록빛감에 파랑색이 섞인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예쁘죠? 이렇게 꽃이 또 붙어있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같은 종류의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파란빛에 청록빛 돌면서 이렇게 또 살짝 핑크빛도 살짝 돕니다. 예쁘죠? 광이 번쩍번쩍하니 나니 굉장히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보시면 또 10, 이렇게 보시면 또 13.5가 나와요. 이렇게 내경 보실게요. 10, 내경 보시면 10 나오고요. 높이가 10에서 11 정도 됩니다. 이렇게 높이가 10에서 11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지막 아이는 파랑색 느낌인데 이 아이는 약간 많이 주물른 듯한 느낌이 크게 없으면서 조금 사이즈가 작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 아이 때문에 가격 할인해가지고 96,000원인데 90,000원에 이렇게 드리는 거거든요. 이렇게 사이즈가 조금 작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가 조금 작아요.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고 이 아이는 이렇게 붙어 있고 이렇게 파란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파란 느낌. 같은 종류로 나오긴 했는데 모양이 좀 달라가지고 제가 이렇게 비슷하긴 한데 조금 달라요. 이렇게 외경 보시면 12 나오고요. 내경 보시면 좀 작아요. 이 아이가 이렇게 보시면 8 정도 나와요. 그래서 조금 작아서 사이즈가 작아서 좀 할인해 드리는 겁니다. 원래 가격은 다 똑같이 받아요. 받는데 조금 작아도 똑같이 받는데 그래도 좀 그러니까 이렇게 할인해 드리겠습니다. 11 정도 10에서 11 정도 10 정도 나온다 보시면 돼요. 이 아이는 좀 작아요. 작은 아이라서 이렇게 4개 세트 하셔가지고 96,000원인데 90,000원에 그냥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이렇게 24,000원짜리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4개 하시면 96,000원이잖아요. 96,000원인데 이렇게 4 플러스 1 갑니다. 이 아이 노란 색깔 아이 이렇게 덤으로 이렇게 4 플러스 1 4개 가격으로 5개 가져가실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5개 이렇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이렇게 단색으로 나온 아이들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청록, 연두, 파랑, 빨강, 노랑 이렇게 5개 하셔가지고 4개 가격에 96,000원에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괜찮아요. 이 아이들 24,000원짜리 사이즈고요. 이렇게 단풍잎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청록빛감인데 광이 번쩍번쩍 나니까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 뭐가 묻었네요. 이렇게 청록빛감에 이런 광이 번쩍번쩍하게 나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서인경 직인 딱 찍혀 있고요. 이렇게 나뭇잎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너무 귀엽죠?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단색도 이렇게 예쁘게 나오기가 힘들어요, 여러분. 입구 11 나옵니다. 높이 10, 11, 입구 11, 높이 11 요 정도 나오는 아이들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연두빛감에 너무 예쁘죠? 이렇게 밝은 연두빛은 또 나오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렇게 서인경 직인 찍혀 있고요. 이렇게 동그랗게 코사지 3개 붙어 있습니다. 사이즈 너무 좋죠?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심기 딱 좋아요. 이렇게 쪼르륵 놔보세요. 정말 예쁘답니다. 이렇게. 네. 사이즈는 11 곱하기 11 정도 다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 아이는 조금 크긴 하네요. 이 아이는 조금 넓이도 넓고 조금 키가 커 보입니다. 이 아이는 네모나게 코사지 3개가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파란 느낌, 이렇게 직인 찍혀 있고요. 이렇게 파란 느낌인데 너무 예쁘죠. 아, 이 아이도 뭐가 이렇게 묻었어요. 아, 뭐가 이렇게 자꾸 묻어 있어. 그죠? <laughs> 이렇게 파란 느낌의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넓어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세 번째 아이고요. 네 번째 아이, 이렇게 빨강 느낌의 아이인데 이렇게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코사지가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이 아이는 또 입구를 조금 많이 주물른 듯한 느낌의 손맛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네, 사이즈 괜찮죠? 이렇게 네, 덤으로 드리는 노랑 색깔 아이, 노랑 색감 너무 예쁘죠, 여러분? 네, 꽃이 하나 붙어 있고요. 이렇게 사각이고 똑같은 디자인이에요. 똑같은 아이고요. 이렇게 노랑 색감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서인경 이렇게 딱 찍혀 있습니다. 이렇게 5개 하셔가지고 96,000원입니다. 원래 워낙에 4개 가격으로 5개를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50,000원짜리 세트예요. 이 아이들 지금 가격이 다 올라서 34,000원, 뭐 30,000원 정도 하는 사이즈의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작년 가격으로 25,000원씩 해서 50,000원의 세트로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 색감. 이렇게 약간 가을 분위기 물씬 풍기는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꽃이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느낌은 이렇게 빨강, 뭐 갈색, 청록색 이렇게 느낌인데 굉장히 예쁘죠? 색감. 이렇게 사이즈도 좋아요. 이 아이들 13 나옵니다. 높이 11 나옵니다. 사이즈 좋죠? 지금은 거의 30,000원 정도 하는 사이즈의 아이들입니다. 이렇게 물구멍도 시원시원하니 큽니다. 이렇게 많이 주물른 듯한 느낌의 이런 원형 화분입니다. 예쁘죠? 두 번째 아이는 코사지가 없어요. 코사지가 딱히 없는데 이 아이도 많이 주무른 듯한 느낌의 이런 아이예요. 그죠? 색감은 비슷비슷해요. 첫 번째 아이랑 색감은 비슷비슷하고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예쁘죠? 이 아이는 또 사이즈가 좀 더 커 보이네요.
이렇게 내경 재시면, 요 아이도 한 13 나옵니다. 내경 13 나오고요. 높이가 요 아이도 한 11 나옵니다. 예쁘죠? 이렇게 두 개 세트 하셔갖고 5만원에 이렇게 저렴하게 데려가시면 되겠습니다. 사이즈 굉장히 좋죠? 요 아이들 세트 5만원입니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이렇게 4만원짜리 아이들 두 개에서 8만원짜리 세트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4만원짜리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 이 4만원짜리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좋고, 이 아이들은 또 작년에 키핑장에서 굉장히 유행을 많이 했던 이런 아이입니다. 지금도 많이 찾으시긴 하는데요. 지금은 공방에서 이런 스타일의 아이들은 또 크게 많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작년 아이들 개당 4만원씩 해서 8만원에 드리겠습니다. 세트에서 이렇게 사이즈 보시면요. 15 나옵니다. 입구 두 번째 아이도 입구 15 정도 나옵니다. 높이가 15 정도 됩니다. 둘 다 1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15 곱하기 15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돌돌이로 보여드릴게요. 이게 너무 화면에 꽉 차가지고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시죠? 이렇게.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청록빛감의 아이인데요. 이렇게 나무 한 그루가 붙어 있으면서 이렇게 서인경 직인이 딱 찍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사각이고요. 이렇게 위에가 조금, 여기 가운데가 조금 볼록하게 튀어나온 듯한 느낌의 이런 사각 화분입니다. 예쁘죠? 이렇게 살짝살짝 흰 색감도 살짝 보이면서 너무 색감이 예쁩니다. 이렇게 너무 예쁘죠? 이렇게 가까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각이고요. 물구멍 좋고 이렇게 다리도 굉장히 짱짱하니 좋습니다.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사이즈 너무 좋지 않나요? 그죠? 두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서인경 시그니처 느낌의 아이인데요. 이렇게 코사지가 이렇게 두 개 딱 붙어 있습니다. 약간 나뭇잎 같아요. 나뭇잎 같은 코사지가 붙어 있는데요. 이렇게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약간 밝게 나온 듯한 서인경군 시그니처 색상의 유약입니다. 이렇게 또 무늬가 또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화분 위쪽으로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디테일하게 무늬가 다 들어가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사각이고요. 네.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세트 하셔가지고 80,000원입니다. 80,000원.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네, 다음 아이들은 요렇게 세트 묶어봤습니다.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아, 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사이즈 먼저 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아이 15 나옵니다. 두 번째 아이도 15 나옵니다. 높이 15 나옵니다. 15 곱하기 15네요, 다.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이런 느낌의 핑크에 청록빛감, 갈색까지 섞인 이런 느낌의 아이고요. 이렇게 앞에 코사지가 멋스럽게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사각 화분이고요. 이 아이도 이렇게 핑크가 너무 예쁘죠? 핑크빛이 굉장히 예쁜 이런 느낌의 아이입니다. 살짝살짝 청록빛이 들어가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첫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사각입니다. 네, 다음 아이, 두 번째 아이. 이렇게 노랑빛감 너무 예쁘죠? 노랑빛감. 이렇게 꽃이 붙어 있습니다. 꽃이랑 이렇게 나뭇잎까지, 이렇게 꽃잎까지 이렇게 붙어 있는 이런 아이입니다. 예쁘죠? 색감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약간 푸른빛도 돌면서 이렇게 그 푸른빛도 돌면서 이렇게 노란빛이 돌면서 굉장히 예쁘죠? 노란빛이 좀 밝은 노란빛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예쁜 아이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고요. 이렇게 두 개 하셔가지고 이렇게 핑크 노랑 세트 두 개 80,000원입니다. 예쁘죠? 네, 다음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다음 아이들은 요런 느낌의 시그니처 느낌과 또 청록 색감과 베이지 톤이 살짝 조화가 예쁜 요런 아이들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세트 80,000원짜리 세트입니다. 먼저 첫 번째 아이 15에서 16 나옵니다. 15 정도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아이도 이렇게 15 나옵니다. 높이 15 나옵니다. 네, 이렇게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아이 이렇게 시그니처 색상에 좀 약간 어둡게 나온 시그니처 색상이고요. 이 아이는 아까 그 아이는 첫 번째 아이는 밝았는데 이 아이는 조금 어두운 듯한 시그니처 색상이고요. 이렇게 앞에 코사지가 붙어 있습니다. 예쁘죠? 이렇게 어두운 느낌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꽃무늬가 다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이런 예쁜 느낌의 아이입니다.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시면 사각이고요. 네, 두 번째 아이 이렇게 청록빛감에 약간 베이지 톤 살짝 섞인 아이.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꽃 이렇게 위에 이렇게 되어 있고 꽃이 이렇게 달려 있는 듯한 약간 예전에 그 놀이로 말하면 과자 따먹기 게임처럼 이렇게 <laughs> 꽃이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청록빛감에 예쁜 아이고 이렇게 무늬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베이지 톤도 살짝 들어가 있어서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청록빛감에 베이지 톤. 와, 너무 예쁘죠? 이 아이 색감 너무 예쁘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예쁘죠? 이렇게 두 개 세트 하셔가지고 80,000원짜리 세트입니다. 네, 이 아이들 마지막 세트고요. 네, 이렇게 80,000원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네, 오늘 잘 보셨나요, 여러분? 네, 오늘도 이렇게 좀 저렴하게 해서 드렸으니까요. 예쁜 아이들 얼른 찜하시길 바라고요. 지금 또 날씨가 너무 덥네요. 지금 또 땀을 한 바가지 흘렸답니다, 여러분. <laughs> 얼른 첫째 아이 오기 전에 지금 얼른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마 슬슬 올 때가 됐거든요. 가봐야 될 것 같고, 둘째 아이도 이제 슬슬 잠에서 깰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더위 조심하시고요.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내일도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